웃어가면서.
안녕하세요. 걸처 마케팅 그룹 위드컬처가 주최하고 주관하는 우리 함께 행복한 쇼 홍보대사 할담비 지병수입니다. 우행쇼 캠페인은 올해 12월까지 저 할담비와 함께 진행되는데요. 젊은 사람들과 나이 든 사람 간의 세대 간 소통을 위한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 우행쇼 유튜브도 많이 봐주세요. 미쳤어, 내가 미쳤어, 너무 미워서 떠나버렸어.